인생 이십 년 만에 이렇게 큰 곱창 처음 봐.
쫄깃쫄깃함, 어? 고소한 맛, 어, 곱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 맛에 못 잊어서 자주 찾아오고 있습니다.
칠 년 됐습니다. 네, 일주일에 한 세 번 옵니다.
와. 손님들 열광하게 만든 곱창, 이 맛을 만든 분 안 만나볼 수 없겠죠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사장님이세요?
네, 제가 곱창 사장님입니다.
최고의 곱창 맛 내 손에서 나온다. 김현숙 사장님.
돈도 좀 많이 버셨을 것 같은데.
오늘요? 조금 벌었어요, 조금.
조금?
네.
한 시간에 손님이 한 몇 분 정도 올까요, 여기?
아, 바빠서 그런 거 셀 시간이 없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그럼 저희가 좀 한번 세어봐도 될까요?
아, 그러세요, 그러세요.
말 떨어지기 무섭게 밖으로 나간 제작진. 냉철한 눈으로 손님 수를 세기 시작했는데요. 저녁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확인해본 결과 한 시간 동안 가게를 찾은 손님의 수는 하하 백세 명 되시겠습니다. 많은 곱창 가게 중 이곳을 찾는 이유, 손님들에게 물었습니다.
이 집 와서 곱창을 딱 한번 먹었는데 다른 데 곱창은 완전히 틀린 거예요. 곱창 자체가 틀려요.
저도 곱창을 원래 여기 먹기 전에 다른 데서 먹었었는데, 그러니까 그거 먹고 이거 먹으면서 어, 내가 곱창을 제대로 안 먹었구나, 못 먹었구나, 이제 제대로 된 거 먹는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했어요.
정말요? 첫 번째 인기 비결, 기본에 충실한 맛있는 곱창. 손님들이 입을 모아 칭찬한 곱창의 맛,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?
그날 잡은 소만 가지고 와서 그날 팔고 문을 닫거든요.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.
맛의 비밀을 찾아 사장님을 따라간 곳은 독산동 우시장. 사장님은 매일 이곳에 직접 재료를 사러 오는데, 그런데 맛있는 곱창이 따로 있다고요?
곱창 부위로는 육우 거세거를 최고로 쳐주죠.
에? 소고기는 한우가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?
고기는 한우가 좋은데 이 부산물 내장 쪽에서 이제 곱창이나 뭐 이런 것들은 육우가 더 비싸고 더 알아주죠.
백 마리 중 다섯 마리 나올까 말까한 육, 육우 거세소, 가격도 두 배 가까이 비싸다고. 그런데 물건을 사다 말고 벌어진 실랑이 한판.
안 해.
안 돼. 얘는 좀, 좀. 우리 아들 장사 못해요. 정신 나갔나 봐.
얘는 뭐 곱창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뭐 아이고 보통 저기 하는 게 아니야. 까다로워서 우리는 물건 그게 쓰는 사람은 못 대준다 그랬지. 밤이고 낮이고 전화기를 해야 되는 통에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.
깐깐한 것도 좋은데 너무 괴롭히는 수준 아니에요?
많이 그러죠. 근데 물건이 저는 다른 건 다 욕심이 없는데 곱창만큼은 좋은 걸 가지고 욕심이 나요.
욕심 덕에 좋은 곱창을 얻은 사장님.